아, 아, 아. 하나, 둘, 하나, 둘. <clears throat> 아, 아. 에스케이님, 안녕하세요. 자, 오늘 상작강을 한번 해볼까요? 아니면 그냥 상작강 하지 말까요? 장건. 장건의 상자. 요즘에 장건의 상자에 맞들렸습니다. 아주 그냥. 장건 그건 뭐예요? 장건의 상자라고 있습니다. 장건의 상자라고. 자, 아, 잘못 꺼냈다. 여기에서 사백. 도박 같은 건가요? 네, 비슷한 거예요. 돈 주고 사는 거예요? 그쵸. 도박 같은 거라기보다는 보상을, 보상을 사는 건데, 가챠 같은 거예요. 가챠. 가챠라고 하면 조금 애매한가? 그 랜덤 박스, 랜덤 박스도 조금 그런가? 랜덤 박스도 애매하고, 뭐라고 해야 되지? 예, 랜덤 박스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현재 삼억 육천 있는데 요거를 까볼까 생각도 드네요. 요즘에 맞들려가지고 좋은 거 나온 적 있나요? 아, 좋은 거 나온 적. 근데 장건의 상자 같은 경우에는 엄청 비싼 거를 먹어본 적은 없어요. 명패나 한번 먹어봤었나? 그랬던 것 같고, 백호석상 나오고, 뭐, 신수석상, 그리고 저 뭐냐, 환수석상, 그리고 아마갑, 아마가락지, 주작의, 그리고 뭐, 장건의 보석반지, 요거 주고, 그리고 바투반지, 바투반지까지 줘요. 그리고 어디 갔지? 그 사천왕 투구도 줘요. 증장천왕 투구 주고, 다문천왕 투구 주고, 반지는 요거랑
케이제이모키 팔십팔 님 재밌게 보시고 즐겨찾기 구독 팔로우 눌러주세요.
아마가락지랑 바투 반지. 근데 아마가락지가 거래 가능 아니었나? 어? 거래 가능이고 바투 반지가 거래 불가네요. 꽤 좋은 거 은근 나왔네요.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 제가 먹은 건 아니고 제가 제일 비싼 거 먹어본 적이 명패 하나일걸요? 명패 말고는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음, 어떤 거 같나요? 음, 돈 주고 사는 거예요? 도박 같은 거예요? 건가? 아, 랜덤 박스 같은 좋은 거 나오는 적 있나요? 꽤 좋은 거 은근 나왔네요. 꽝 같은 것도 있는 거예요? 꽝은 없는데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사통팔달 이런 거 줘요. 사통팔달이나 음, 소탕령, 백호의 정수 이런 거 거래 불가되는 거는 거래가 완전히 안 되기 때문에 이거 한 번 까는데 신용도 이천이랑 이천만 원 필요합니다. 그거를 소모해가지고 장건의 보물상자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게 여러 가지 버그로 인해서 구매하는 것보다는 구매해가지고 원래 까는 거였는데 구매하면 바로 까지게끔 패치가 돼가지고 이렇게 됩니다. 구매하자마자 바로 상자가 까져요. 요즘에는. 요거를 상자를 까보긴 까볼 건데 보물상자는 매일 다섯 시 오십 분부터 여섯 시까지는 구매할 수 없습니다. 아, 이게 시간 늦을 때 까면 안 되는 건가? 여섯 시에 까야 되나? 아닌가? 까볼까요?
정령 탐색, 장소 시나리오. 자, 그러면은, 그러면은, 부-, 에스케이님 계시죠? 계신가요? 에스케이님? 아, 계시군요. 현재 거상 들어와 계신가요? 아니요. 아, 자기 전에 보고 계신 거예요? 아니면은 그냥 핸드폰으로 보고 계신 거예요? 빵 먹고 씻고 들어갈까 해요. 음, 요거는 좋은 게 아니에요. 그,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에스케이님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로. 절대로 따라하시면 안 돼요. 요거 제가 영상 많이 올렸, 올려놨거든요. 요거 까, 까가지고 손해를 엄청 많이 봤어요.
알리세이드라님 재밌게 보시고 즐겨찾기 구독 팔로우 눌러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칸나님 재밌게 보시고 즐겨찾기 구독 팔로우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절대로 게임이 막, 아, 이제 좀 돈 버는 게 힘들다, 막, 아우, 저, 접어야지 이런 생각으로도 가지고 있어, 있더라도 절대로 까시면 안 됩니다. 복귀하셨을 때 완전히 힘들어지거든요. 어, 일단은 그 이해하신 걸로 하도록 하고 넘어가도록 하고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걱정이 돼서 그 유의사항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옛날부터 아주 자자한 그 뉴, 뉴비들을 파괴시키는 그런 아이, 그런 컨텐츠이기 때문에 뉴비들이 파괴되던가 아니면은 현질을 해가지고 아이템을 맞추게 되던가 그렇게 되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위험 요소가 엄청 크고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음, 아무튼 어, 장건의 상자 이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백호의 정수. 이러면은 망한 거예요. 백호의 정수 나왔어요. 이렇게 나오면은 망한 겁니다. 넘어가고, 자, 까보겠습니다. 자, 사풍팔달. 요거 나와도 망한 거예요. 여기 백만 원이던가 백만 원 조금 안 되거든요. 다섯 개 나왔으니까 오백만 원이죠. 이천만 원 쓰고 오백만 원 바꿔먹기. 자, 하나, 둘, 셋. 자, 중급 몬스터 생태지도도 얼마 안 합니다. 오백인가? 오백만 원 정도 하나? 그 정도 하는데, <laughs> 사기꾼 놈들. 아, 그쵸. 여기에 원래 유저들 지전을 회수하기 위해서 만든 거라고 소문에 의하면 그렇더라고요. 지전을 회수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컨텐츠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도록 하고 다시 한번 뽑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 옷 어때요?
자, 땅의 정령석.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정령 탐색으로 많이 얻을 수 있는 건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백만 원도 안 합니다. 한 삼십만 원? 삼십오만 원 정도 하는 건데 두 개 얻었죠? 백만 원도 안 합니다. 두 개 합쳐서 칠십만 원? 그 정도. 아니, 오늘 왜 이렇게 안 뜨죠? <laughs> 돈 되는 게 없네요.
제 도움이
어, 이것도 거래 불가. 분노의 정수 같은 경우에는 그 소, 소분정, 소형 분노의 정수를 네 개 먹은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아닌가? 아, 모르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뭐, 돈 되는 그런 아이템은 아니에요. 얼마, 요거, 암튼 넘어갈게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는, 옛날에는 좀 쓸만했을 수도 있겠는데 요즘에는 별로예요. 자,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소상단 연애. 요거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좀 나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나오면은 나름 이득입니다. 나쁘지 않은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자, 사통팔달 거래 불가예요. 넘어가고, 하나, 둘, 셋. 사통팔달 또 나왔네요. 아, 이러면은 망하는데. 하나, 둘, 셋. 아, 또 사통, 아, 이거 버그인가요? 세 번 연속인데? 하나, 둘, 셋. 소탕령. 하나, 둘, 셋.
조심해야지.
상, 사통.
가려나요?
하나, 둘, 셋.
달건이 형님, 디제이님 재밌게 보시고 즐겨찾기 구독 팔로우 눌러주세요.
뿅! 요거 상단연애. 상단연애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좀 많이 나감, 나갑니다. 소상단 연애보다 한 이천만 원? 그 정도 더 비쌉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나오면은 나름 좋은 편이에요. 그쵸. 사통 너무하죠.
음, 자, 또 뽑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또 사통이네요. 오늘 완전 사통만 나오는데요? 뭐지? 이거 너무한데? 사통 다섯 번, 여섯 번째 아니에요? 아니, 아, 소탕형. 하나, 둘, 셋, 뿅. 또 사통, 이거 아이템 다 나간 것 같은데요? <laughs> 요거 아이템 아예 개수가 다 나간 것 같은데요? 하나, 둘, 셋, 뿅. 또 사통이네요? 어? 이상한데요? 요건 사탕, 아, 상단 사통팔달이고, 사통팔달 벌써 육십 개 먹었네요. 여섯 번 나왔네요. 그냥 사통팔달이. 다시 한번 뽑도록 하겠습니다.
드렉스나트님 재밌게 보시고 즐겨찾기 구독 팔로우 눌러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사통팔달 왜 이렇게 많이 나오죠? 하나, 둘, 셋, 뿅! 상단연애. 와, 망했습니다. 왜 이렇게 나오죠? <laughs> 이상한데? 어, 삼억 이천이었나요? 삼억 정도 쓰고 나서 요거 두 개 합쳐서 일억. 그리고 요거 하나 나왔으니까 일억 삼천칠백, 일억 사천이라고 하고 나머지는 없네요. 반토막도 안 났네요. 사십 퍼센트. 어제 뽑았을 때도 사십 퍼센트 정도였거든요. 삼십 퍼센트? 그 정도? 오늘도 비슷한 결과네요. 오늘은 사십 퍼센트 정도인 것 같은데 얼마 쓴 거예요? 제가 삼억 이천 정도 썼을걸요? 아, 아까 전에 했을 때 삼억 육천이에요. 삼억 육천이네요. 삼억 육천.